안녕하세요. 예디야기입니다. 예디야기의 사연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디제이 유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름 화목한 가정에서 사랑받으며 자란 대한민국 딸입니다. 지금은 결혼한 지 육 년 차이고 슬하에 아들 하나를 낳아 기르고 있어요. 몇 년 전 저희 가족은 예기치 못한 큰 일을 겪었는데요. 지금은 그 역경을 딛고 모두가 함께 힘내서 살고 있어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살림꾼 어머니와 자상한 아버지 밑에서 삼남매가 함께 북적이면서 자랐어요. 저희 부모님과 제 형제 자매들은 모두 어릴 적 살던 동네에서 계속 살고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직장도 부모님 집 근처로 구해졌고 결혼도 고등학교 동창인 남편을 만나 시댁도 이 근처입니다. 요즘 저희 가족은 아버지와 함께 약수터에 오르곤 해요. 그럼 어릴 때 기억이 떠오르면서 새삼 아버지에 대해 생각하곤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무척이나 자상한 분이셨어요. 특히나 자식들에게는 더없이 잘해주는 사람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저에게 가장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제가 형제들 앞에서 아버지가 날 가장 예뻐해 주셨던 것 같다고 얘기하면 형제들 모두 한입 모아 자기를 더 예뻐했다고 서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우리 아빠 진짜 나한테 잘해줬어. 내가 어릴 때 몸 약해서 열 자주 났잖아. 근데 그럴 때마다 아빠가 나 등에 업고 의원으로 달려가곤 했었어. 그때 아빠 등에 업혀서 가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해. 아빠가 날 진짜 많이 예뻐해 주셨어.
누나 그 얘기만 벌써 백 번은 들은 것 같아. 아버지가 겨울만 되면 퇴근할 때마다 고구마 사다 준 거 기억나지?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내가 고구마 좋아하는 거 알고 아버지가 맨날 사다 주신 거야. 아버지는 날 정말 많이 사랑하셨어.
내가 사실 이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나 중학교 때 아버지가 나만 따로 용돈 더 챙겨주셨어. 아, 그때 내가 한창 사춘기 와가지고 망나니처럼 놀러다니고 그랬잖아. 연예인 쫓아다니고. 근데 그때 아버지가 여의도에서 방송국에 가려면 차비라도 있어야 된다면서 맨날 만 원씩 손에 쥐어주셨어. 우리 아버지는 막내딸인 나를 정말 많이 사랑하셨던 것 같아. 이렇듯 서로 대결이라도 하듯 아버지께서 베풀어주신 사랑을 자랑스럽게 늘어놓곤 했습니다. 그러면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아유, 당신은 좋겠수? 이렇게 자식들이 당신이 좋은 아버지라고 서로 자랑하니까 말이에요.
이렇게 말하며 미소를 짓곤 하세요. 자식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우리 아버지는 사실 제 친아버지는 아닙니다. 아버지가 제 친아버지가 아니라는 사실은 제가 초등학생이 되어서야 처음 알게 되었어요. 어느 순간 글자를 깨우치면서 저만 형제들과 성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죠. 다른 아이들은 모두 아버지와 성이 같은데 저만 다른 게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실을 깨달은 날 집으로 오자마자 어머니께 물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최 씨인데 왜 나는 김 씨야? 갑자기 그건 왜 물어? 아니, 다른 애들은 아빠랑 성이 같던데 나만 다르니까 그렇지. 애들이 나보고 우리 아빠 친아빠 아니라는데? 에이, 지영아, 너는 아빠 좋아, 안 좋아? 아, 당연히 좋지. 아빠가 너한테 잘해줘, 잘 못해줘? 아, 당연히 잘해주지. 그럼 된 거 아니야? 아빠도 지영이 많이 사랑하고 아껴주는데, 아, 친아빠냐 아니냐 그런 건 하나도 안 중요한 거야. 얼마나 널 사랑하는지가 중요한 거지. 그때 당시 아직 나이가 어려서 그랬는지 엄마는 자세한 설명은 안 해주고 아빠가 좋냐 안 좋냐는 질문만 제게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저는 자상한 아빠가 좋았고 아빠가 저에게 잘해주던 일을 떠올리며 엄마 말대로 친아빠냐 아니냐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당시 저는 어렸기 때문에 단순히 생각했던 거였죠. 그리고 얼마 후 엄마가 제 성을 바꿔주셨어요. 나중에 한 사실이지만 부모님이 먹고 사느라 너무 바빠서 신경을 못 써주다가 제가 글을 읽을 줄 아니 그제야 부랴부랴 성을 바꿔주신 거죠. 그리고 세월이 지나 제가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저는 저의 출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동생들에 대한 이야기까지요.
지영아, 대학 들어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아유, 웬만하면 연애는 하지 마.
엥? 아, 왜 멀쩡한 딸내미 연애하지 말라고 선을 긋고 그래?
남자는 다 늑대야. 아빠 빼고는 다 믿을 게 못 돼.
당신도 참. 아, 얘도 이제 성인이에요. 아, 자기 앞가림할 나이는 됐어요. 이제 사리분별 할 줄도 알고 뭐가 옳고 그른지도 다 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지영이한테 옛날 얘기 좀 해줍시다. 그렇게 엄마는 아빠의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제가 대학에 입학하기 며칠 전에 알게 된 사실은 이랬습니다. 엄마가 저를 임신 중일 때 아빠의 사고 소식을 듣게 되셨대요. 친아버지는 군인이셨는데 군대에서 폭발물 사고가 나는 바람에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뱃속에 저를 가진 채 과부가 되어버리셨고 살던 집을 팔아 작은 집으로 이사하고 남는 자금으로 저를 키우셔야 했대요. 그런데 이사간 집 옆집에 살던 총각이 저희 엄마를 보고 한눈에 반하셨대요. 엄마는 결혼은 물론이고 하물며 연애도 전혀 생각지 않고 계시다가 그 총각의 끝없는 오랜 구애에 결국 받아주게 되었다네요.
사람이 참 착하고 진실된 모습이 마음에 와닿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총각은 그 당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저를 그렇게 예뻐해 주었다고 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좋은 아버지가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싶어 엄마는 결혼을 결심하게 되셨대요. 하지만 두 분의 결혼은 순탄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총각의 부모님은 갑자기 아들이 애딸린 여자와 결혼하겠다고 하니 환장할 노릇이었던 거죠. 그래서 총각에게 재산 포기각서를 쓰고서 결혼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 총각이 지금의 제 새아버지시고 아버지는 흔쾌히 재산 포기각서를 쓰시고 엄마와 결혼을 하셨어요. 엄마 말에 의하면 아버지는 참 많은 걸 포기하고 엄마를 선택해서 사셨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엄마는 아버지를 늘 존경하고 많이 사랑하셨어요. 결혼 후에도 아버지는 변함없이 엄마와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셨대요. 제가 세 살 때 동생이 태어났는데 아버지는 저와 동생을 어떤 차별도 없이 대해주셨다고 했습니다. 지영아, 너 우니? 네가 아빠 친딸이 아니라서 많이 충격받았어? 충격은 무슨? 아빠가 오갈 데 없는 엄마랑 나 걷어준 거잖아. 너무 고마워서 그렇지.
고맙긴 내가 더 고맙지. 이렇게 예쁜 딸이랑 아내를 만나게 해주셔서 늘 감사하지.
제가 아빠의 친딸이 아니라는 사실은 어렴풋이 알고 있었고 엄마 아빠로부터 과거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아버지께 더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후로도 저희 가족은 평범하고 화목하게 잘 지냈어요. 하지만 곡절 없는 인생은 없다더니 제가 대학에 입학할 무렵 저희 집에 우환이 생겼습니다. 제가 대학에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저는 공부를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는 중간 정도 되는 아이였어요. 그러다 보니 대학도 경기도에 있는 어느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죠. 사실 제 딴에는 한다고 한 건데 타고나지 못한 공부머리로는 이게 최선이었습니다. 서울에 이름 있는 대학에 갔으면 부모님께 등록금을 받아 대학을 다니는 게 덜 미안했을까요? 공무원 아버지와 평생을 가정주부로 살아오신 어머니께서 자식 셋을 공부시키고 학교에 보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저를 꼭 대학에 보내주려고 열심히 돈을 모아 등록금을 마련해 주셨어요. 사실 전 대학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맏딸로서 우리 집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았고 동생들까지 모두 대학에 보내려면 아버지 등골을 빼도 모자랄 지경이었거든요. 특히나 저와 이, 삼 년 터울진 동생들은 저와는 다르게 둘 다 머리가 똑똑해서 학교에서 상위권 성적을 받아오곤 했어요. 그런데 삼남매 중에 제일 공부 못하는 제가 대학에 들어갔다가 나중에 동생들 학비가 없어서 대학에 보내지 못하는 불상사가 일어날까봐 내심 불안하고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여자도 공부를 해야 나중에 잘 산다며 저를 꼭 공부시키려고 했어요.
아버지가 저를 억지로라도 공부시키려고 하신 덕분에 그나마 이만큼 먹고 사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어렵게 들어간 대학교에서 한 학기 공부를 마쳤을 무렵 집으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엄마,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어?
너희 엄마 몸이 많이 안 좋아. 지금 약 부작용으로 얼굴 부은 거야.
엄마, 괜찮아? 아, 어떡해. 호들갑은? 엄마 괜찮아. 약만 먹으면 나을 수 있어. 넌 걱정하지 말고 학교나 잘 다녀. 엄마는 희귀병 때문에 스테로이드 약을 열 알도 넘게 드셔야 했는데 그 부작용으로 얼굴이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습니다. 아버지는 회사 일을 하랴 엄마 병수발을 들랴 하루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셨죠. 동생들도 엄마를 보살폈지만 누구보다 아버지가 가장 엄마 옆을 많이 지켜주셨어요. 엄마는 제가 아는 여자 중에 가장 강인한 여성이었지만 외모가 변해버리니 자존감도 하락하고 대인 기피증마저 생기시더군요. 아휴, 안 나간다니까요.
가기 싫어도 나가서 운동해야지.
아, 이 얼굴로 돌아다니다가 동네 사람들 마주치면 창피하다고요.
다른 사람들 이목이 뭐가 중요해? 당신 건강이 더 중요하지.
당신은 내 입장 안 돼봐서 몰라. 내가 삼십 년 넘게 이 동네에서 살았는데, 아, 이렇게 퉁퉁 불어서 다니면 사람들이 다 물어볼 거라고. 앞에서는 걱정해주는 척해도 뒤에 가서는 흉볼 게 뻔해. 아, 그걸 아니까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럼 모자 쓰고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도 쓰고 나가면 되지.
나만 변장하면 뭐해요. 사람들이 당신 보면 내가 누군지 다 아는데.
알았어. 아니, 나도 할게. 잠깐만 기다려.
그렇게 아빠는 안방으로 들어가셔서는 한참 만에 방문을 열고 나오셨어요. 아주 짙은 선글라스에 곤색 머플러를 목에 칭칭 감고는 다시 남동생 방으로 들어가시더군요. 그리고 남동생의 청바지와 티셔츠를 입고는 나오셨어요. 아휴, 망측해라. 아, 그냥 당신 원래 입던 옷으로 갈아입고 와요.
왜? 아, 요즘 애들처럼 입으니까 젊어진 것 같고 좋은데. 당신도 그러지 말고, 아, 딸내미들 방에 가서 옷 좀 꺼내 입고 와봐. 지영아, 가서 네 옷 좀 꺼내 와봐라.
아, 정말 주책이야. 그렇게 그날 아빠는 엄마에게 웃음을 짓게 해주고는 엄마를 데리고 나가 산책을 하셨어요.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게 엄마 병에는 좋은데 엄마가 대인기피증이 생겨서 나가지 않으려고 하니 아빠가 어떻게 해서든 엄마를 데리고 나가려고 하신 거였죠.
그 후에도 엄마는 몇 번이나 나가기를 거부하시는 바람에 결국 아버지는 좁은 집에 런닝머신을 들여놓게 되셨어요. 사실 다섯 식구가 방 세 개짜리 집에서 살려니까 옷집만 해도 만만치가 않아서 늘 집이 작게 느껴졌어요. 게다가 아버지 취미가 가죽공예이셔서 미싱이며 옷감들이 집의 한 구석을 꽉 채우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버지가 가족들을 모아서 어딘가로 가자고 나가시더라고요. 점점 물건들을 처분하시더니 방 한 구석에 빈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곳에 런닝머신이 자리하게 된 거였죠. 엄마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면서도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까지 접어가며 런닝머신을 사주시는 걸 보고 무척 감동받아 하셨어요. 아, 여보, 미안해요. 아, 나 때문에. 나 열심히 운동해서 하루빨리 나을게요.
그래주면 나야 좋지. 파이팅 하자고.
그렇게 아버지의 보살핌 끝에 엄마의 건강은 많이 좋아지셨어요. 평생 관리하며 살아야 하긴 하지만요. 그렇게 저희 가족의 큰 파도를 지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들어간 회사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어요. 남편은 제 고등학교 동창이자 회사 동료였습니다. 남편의 소탈하고 성실한 모습에 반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결혼하기 하루 전날 부모님과 두런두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결혼식 날 울면 못 산다더라. 아, 그러니까 우리 절대 울지 말고 웃으면서 하자.
눈물 날 일도 많다. 좋은 날에 울면 쓰나. 그나저나 너희 엄마가 아 은근 마음이 여려서 눈물 보일까 걱정이네.
아, 그러게. 엄마만 안 울면 우린 울 일 없어요. 그렇게 대화를 나누며 아버지랑 저는 하하호호 웃었습니다. 그리고는 다음 날이 되었어요. 신부 입장을 하려고 아버지와 손을 잡고 문 앞에 서 있었는데 아버지가 어딘지 모르게 긴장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그런 아버지를 바라보며 활짝 웃어 보였어요. 아버지도 제 눈짓에 미소를 지으셨고 그렇게 신부 입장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신부 입장을 마치고 아버지가 저를 남편에게 건네줄 때 아버지와 눈이 마주쳤는데 아버지는 눈에 눈물이 가득 고여서는 흰 장갑으로 눈물을 찍어 닦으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니 저도 왜인지 울컥하는 기분이었어요. 아마도 절 키우면서 힘들었던 일, 기뻤던 일들이 떠올라 눈물이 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무사히 결혼식을 마치고 저는 친정 근처에 작은 빌라의 신혼집을 구해서 살게 됐어요. 말이 신혼집이지 아버지가 하루가 멀다 하고 부르시는 통에 일주일의 절반 정도는 친정에 가서 지낸 것 같습니다.
아유, 애들 좀 쉬게 그만 좀 불러요. 아니, 당신 딸 시집 보낸 거 맞아요?
아, 지영이가 시집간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뭐 할 줄도 모르니까 그렇지. 아무것도 못하는 애를 그럼 굶겨.
아빠, 저 밥 할 줄 아는데요?
그러냐?
너희 아빠, 너 시집 보내고 허전하다고 맨날 나 붙잡고 한탄하고 그런다.
별 소리를 다 하네. 아니, 내가 언제 그랬다고?
아버지는 직접적으로 표현은 안 하시는데 언제나 자식을 아끼는 마음만큼은 제대로 느껴질 정도였죠. 그건 제가 임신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루는 주말에 친정에 갔는데 웬일인지 아버지가 안 계시더군요. 엄마, 아빠는요? 아, 너희 아빠 새벽부터 낚시 간다고 나갔어. 낚시? 아빠 낚시도 할 줄 알아요? 모르지. 아, 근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낚시한다고 낚시용품 사더니 오늘부터 주말마다 낚시 간다면서 나갔어. 아빠한테 새로운 취미가 생겼나? 그러게. 엄마 때문에 가죽공예 하던 거 전부 처분해서 심심하셨나 봐. 그렇게 저는 아버지에게 새로운 취미가 생긴 줄로만 알았어요. 그런데 얼마 후 아버지가 불러서 친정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가져다 먹어라.
이게 뭐예요?
이 아빠가 잡은 잉어로 만든 잉어즙이야. 아, 이게 임산부한테 그렇게 좋다는구나.
잉어즙이요? 아, 귀한 건데 엄마 아빠 드시지 왜 저를 주세요? 우리도 있어. 아, 너희 아빠가 잉어를 얼마나 많이 잡아왔는지, 야, 잉어즙이 세 박스도 넘는다. 고마워요, 아빠.
고마우면 버리지 말고 잘 먹어. 알았냐?
이 귀한 걸 버리면 안 되죠. 잘 먹을게요. 너희 아빠가 매주 주말이면 나가서 잉어를 잡아온 이유가 지영이 너 먹으려고 그러신 거야. 아빠, 정말 고마워요. 아빠를 꼭 안아드리자 아버지는 무척 뿌듯한 듯 어깨를 쫙 펴고 미소를 짓고 계셨어요. 그 후로도 아빠는 직접 오리탕도 만들어서 저를 먹이시고 도토리로 무까지 써주셔서 집에 가져가 먹으라고 싸주시곤 했습니다. 이런 지극정성에 제 남편도 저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장인어른 같은 아버지 세상에 없을 거야. 자기는 진짜 장인어른한테 효도 많이 해야겠어.
그치? 아, 나도 우리 아빠 너무 좋아. 아, 내 이상형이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이라 내가 자기랑 결혼한 거잖아. 그니까 나한테 잘해.
아이고, 별 말씀을요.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몸보신을 너무 잘해서 그런지 첫 출산인데도 네 시간 만에 숭풍숭풍 아기를 무사히 낳았습니다. 자식을 낳고 보니 부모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더 커지더군요. 먹이고 입히고 씻기고 재우는 일이 그냥 시간만 흐른다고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니었어요. 작은 일 하나에도 손길과 노력이 들어가는 게 자식을 키우는 일이더군요. 제 아들이 걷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야외로 많이 놀러 다녔어요. 그럴 때마다 꼭 부모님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어릴 적 무척이나 잘 놀러 다녔거든요. 옛날 앨범을 꺼내보면 산, 계곡, 바다 등 추억의 장소들이 찍힌 사진이 수두룩 빽빽하더군요. 저희 아버지는 저희 삼남매를 데리고 참 자주 놀러 다녀주셨어요. 매년 휴가 기간에는 고기판에 텐트를 들고 물가에 자리를 잡아 놀곤 했습니다. 그 기억이 너무나 소중하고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제 동생들도 옛날 이야기를 하면 놀러 다니던 이야기가 꼭 빠짐없이 나오곤 합니다. 그때가 가장 즐거웠다고요. 제가 아이를 데리고 놀러 다녀보니 하루는 집에서 그냥 좀 쉬고 싶을 때도 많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드러누워서 한숨 자고 싶고는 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저희 아버지는 일요일이면 저희 삼남매를 데리고 하다못해 약수터라도 데리고 나가셨던 기억이 나요. 파란 뚜껑에 하얀색 물통을 들고 약수터를 올라 약수물을 받고 내려오곤 했어요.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무척이나 부지런하신 분이셨구나 싶습니다. 제가 어릴 적 아버지는 체격이 참 좋으셨어요. 키도 크신데다 몸집도 있고 팔의 알통은 매우 굵으셨죠. 우리 삼남매는 아버지 팔에 매달려 누가 더 오래 매달리나 시합을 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늘 우리 곁에 산처럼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거라 여겼던 아버지는 육십 대가 넘어서자 급격히 늙어가셨어요. 언제나 건강하실 줄로만 알았던 아버지께서 간암 판정을 받은 건 불과 삼 년 전 일이에요. 비형 간염 보균자였던 아버지는 간경화를 앓더니 간암이 되셨고 급기야는 간 이식을 받지 않으면 생명 유지가 어렵다는 이야기까지 듣게 됐어요. 엄마는 아버지가 안 계실 때마다 눈물을 흘리셨고 우리 삼남매는 아버지 걱정으로 하루하루 피가 말라가고 있었어요. 간이식 적합성 검사를 하던 기간에는 우리 가족 모두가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매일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적합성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그런데 두 동생 모두 적합 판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아버지의 친자식인 두 동생들이 먼저 적합성 검사를 했는데 부적합 판정을 받은 거였죠. 다음 차례로 제가 검사를 받게 되었어요. 제발 제가 간이식을 해드릴 수 있기를 바라고 또 바랬어요. 하지만 행여나 저 또한 간이식이 불가능할까봐 불안이 엄습해 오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약한 모습 보이며 눈물을 흘리면 남편은 저를 안심시켜주려고 얘기하곤 했어요.
여보, 걱정하지 마. 다 잘 될 거야. 이번에 당신도 부적합 뜨면 다음엔 내가 검사 받아볼게. 우리 희망의 끈 놓지 말고 기다려보자.
남편의 힘이 되는 말 한마디에 저는 다시 기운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천만 다행히 제가 아버지에게 간이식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졸였던 가슴을 쓸어내렸어요. 제가 입원하기 전에 엄마와 동생들이 모여 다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영아, 엄마가 미안하고 고맙다. 엄마 간을 줬어야 되는데 엄마 몸이 이래서.
누나, 정말 고마워. 아들인 내가 해드려야 하는 건데 내가 누나한테 면목이 없어.
언니, 이식하고 나면 언니 건강은 내가 꼭 챙길게. 언니가 모든 걸 짊어지게 해서 미안해. 아버지 살리는 일인데 당연히 해야지. 아, 나까지 안 맞으면 어쩌나 맘 졸였는데 아, 정말 다행이야. 아버지랑 나 둘 다 무사히 수술받고 올 수 있게 기도나 많이 해줘. 엄마는 자리에서 일어나 안방으로 들어가셨는데 아무래도 눈물을 흘리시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십 분 정도 후에 다시 나오셨죠. 수술하기 삼 주 전에 입원을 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았습니다. 피검사, 엠알아이, 심전도, 간조직 검사를 했어요. 초음파를 하고 간조직 검사를 하는데 생각보다 간 조직을 채취하는 것은 별로 아프지 않았어요. 그리고 수술하기 하루 전날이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미리 입원해 계셨고 저는 일 인실로 배정받아 입원하게 되었어요. 하루 입원비가 어마무시했지만 제 동생들이 저를 위해 해준 배려였어요. 저는 남편과 연애할 때 펜션이나 호텔을 가더라도 이렇게 비싼 방을 잡아본 적이 없었는데 제 동생들 덕분에 호사 아닌 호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장을 비우는 약을 먹고 난 후 하루 종일 화장실을 들락거렸어요. 그리고 수술 당일이 되었죠. 아침에 수술을 받을 예정이었어요. 남편은 제 머리를 예쁘게 빗어 묶어주었습니다. 당신 머리 묶는 솜씨가 장난 아닌데? 나중에 딸 낳으면 머리 묶는 건 당신이 하면 되겠다.
아이고, 하여간 성격도 태평하고 좋다. 장모님은 계속 울고 계시는데?
남편 말대로 엄마는 저와 눈만 마주치면 눈시울이 붉어지셨어요. 수술실로 들어가기 직전 짧게 인사하는 시간이 주어졌는데 그때는 마냥 웃고 있던 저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엄마, 잘 갔다 올게. 그래, 잘하고 와. 다 잘 될 거야. 엄마는 간신히 목메인 목소리로 제게 말씀하셨고 저는 수술실로 향했습니다. 사실 저도 남편 앞에서는 씩씩한 척 했지만 속으로는 무척 겁을 먹고 있었나 봐요. 수술실로 옮겨지는 베드 위에 누워 있었는데 긴장이 되어 어깨와 다리가 덜덜 떨렸습니다. 수술실은 어찌나 추운지 몸이 더 심하게 떨려왔어요. 의사가 마스크를 대주며 숫자를 세라고 했는데 한 셋까지 말한 기억밖에 없네요.
일어나세요. 아, 주무시면 안 돼요. 너무 졸린데 잠들면 안 된다는 간호사의 단호한 말에 고개를 양옆으로 휘휘 저었습니다. 그렇게 잠과의 싸움을 이겨내고 나니 어느새 집중치료실에 와 있었어요. 다음날 일반 병실로 옮겨지고 난 후에도 간호사들이 제 피를 여러 번 뽑아가더군요. 진통제에 의존하며 며칠을 보내다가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이른 퇴원에 저는 의사들 앞에서 기쁜 내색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엄마와 저의 반응은 희비가 갈렸죠. 정말요? 아, 퇴원해도 돼요? 아니, 벌써 퇴원해요? 아직 애 몸도 성치 않아 보이는데. 이 주는 입원해 있는 줄 알고 있던 엄마는 일주일 만에 제가 퇴원한다고 하니 조금 걱정되는 눈치였어요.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퇴원을 해 집으로 돌아왔고 저는 그때부터 삼 개월간 복대를 차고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고기를 주구장창 먹었어요. 소고기를 먹어야 간이 잘 자란다고 해서 가족들이 저를 위해 매일 소고기를 구워주었죠. 아버지도 간이 잘 맞으셔서 건강을 회복하셨어요. 아버지가 간이식을 받기 전에 저한테 미안해서 안 된다고 공여받기를 거부하셨는데 지금 건강하게 지내시는 모습을 보면 간이식 안 했으면 어쩔 뻔했냐며 모두들 한입 모아 이야기하곤 합니다. 간이식을 받은 지도 벌써 이 년이 넘게 지났네요. 저와 아버지는 주말이면 여전히 약수터를 오릅니다. 그리고 뜨거운 부녀간의 애정을 과시하며 벤치에 앉아 셀카를 찍고는 해요. 어느 날 벤치에 앉아 있는데 아버지가 말씀하시더군요.
지영아, 이 아빠한테 이렇게 큰 선물 줘서 고맙고 미안해.
아빠는 아, 새삼스럽게 또 그 얘기예요? 고맙다는 얘기 벌써 백 번은 더 들은 것 같아.
너무 고맙고 미안해서 그렇지.
나야말로 고마워요. 아빠가 평생 일해서 우리 가족 먹여 살리셨잖아요. 엄마랑 나 아빠 아니었으면 지금처럼 잘 살지도 못했을 거야. 내가 자식 키워보니까 아빠가 얼마나 우리 가족을 위해 많이 희생했는지 알겠더라고. 아빠, 정말 고마워요. 지금까지 예디약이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